오늘의 말씀 사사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신실한 사랑에 의지하여 날마다 살아가야 합니다. 한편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당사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 은혜만 제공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에 응답하여 신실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경고를 듣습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과정에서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않은 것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준수하지 않은 불순종입니다. 이런 영적 위기의 순간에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와 그들을 책망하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여호와의 사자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받아 평안을 누리는 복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또한 무엇을 지적합니까? 이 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가나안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라고 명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이스라엘이 전혀 듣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이스라엘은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과 반대로 그들과 접촉하고 동화되어 갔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책망하는 아버지같이 너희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의 타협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죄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십시오. 신실하지 못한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내리십니다. 삼 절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압박하실 것입니다. 가나안의 우상들은 이스라엘에게 지속적으로 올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삶을 선택하면 스스로 자신을 파괴하는 결과를 맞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것 같지만 오히려 속박을 당하게 됩니다. 사 절 오 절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징계 메시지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소리 높여 울고 그 감정의 폭발을 오랫동안 잊지 않기 위해 그 장소를 보김, 울음이란 뜻이죠. 이 보김이라고 명명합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지만 그것으로 미흡했을 뿐만 아니라 이미 늦었습니다. 감상적 후회에 그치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삶의 근본적 변화를 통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생존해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여호수아 세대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출애굽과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정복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세대의 사람들이 다 죽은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팔 절에서 십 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 세대의 사람들이 다 죽은 후에 일어난 세대를 성경은 다른 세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의 이스라엘은 여호와와 그분이 행하신 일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이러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스라엘이 자신의 기업에 정착하는 일에만 전념했지 정작 자녀들에게 신앙을 제대로 전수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지 않으면 그들은 멀지 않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적 기억 상실증을 보일 것입니다. 사사시대의 어두운 모습은 이스라엘의 신앙 상태에 문제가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들은 신실하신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고 막상 후회는 하면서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신앙을 유지하면서도 후대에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전하는 일에는 소홀했습니다. 결국 광야 세대는 신앙교육에 실패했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 즉 가나안 세대는 여호와의 신앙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새로운 다른 세대는 가나안 문화에 매료되었습니다. 결국 가나안 세대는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사사기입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서 생깁니다. 그러므로 호세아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여호와를 힘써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가 되도록 힘쓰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광야 세대가 그 후에 이어지는 가나안 세대에게 그들이 소유했던 신앙을 전수하는 일에 실패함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아픈 역사를 우리가 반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를 힘쓰게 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의 영적 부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